안녕하세요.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. 벙아엠이라고 하는 캄보디아 달콤한 빙수를 좀 먹고 들어가고 싶네요. 여기 있어요?
네.
저거야? 안녕하세요.
요, 쌤 냠 이게?
잠깐만 좀 볼게요. 이게 뭔지 알아요.
ចាហួយ ខ្មៅ
ចាហួយខ្មៅ.
អានេះអីគេសារាយគ្រាប់កន្ទឹមសាមស្ករកន្ទឹមហ៎
그럼 이거 가짜 석류알이에요? 가짜야?
ណែណែណែចាមកពីឡតទាំងអស់ហើយនេះក៏ឡតដូចគ្នាឡតទៅសាមអុកស៊ូស៊ូ 그리고អានេះសដែកនេះសដែកក្រហម
네. 팥.
សដែកក្រហមតៅសវណ្ណញ៉ាំមួយទឹកខ្វៃអានោះចាំមួយទឹកខ្វៃសដែកខៀវបបរត្នោតសែមត្នោតហ៎ត្នោត
아, 트나웃이 여기 있다. 트나웃. 아, 그지, 요거지, 요거, 트나웃.
លក់ពីមួយចានប៉ុន្មានទៅបងហ្នឹង2000ណា
한 그릇에 2,000예.
ណែ
3개 시켜서 먹어요.
អូណែណែ
그럼 나는, 네, 나는 요거 주세요.
នេះមួយខ្ញុំយកនេះសោះអុកស៊ូស៊ូ ណែ
옥수수? 잠깐만, 좀 탔디? 오케이. 저 안에서 얼음을 넣었던 거구나.
ណែ
그죠?
បងសិនខ្ញុំ
네, 감사합니다. 지금 라타시 거 까만 빙수를 꺼내고 있습니다. 저건 설탕물이죠?
그죠? 이게 앉아있어. 앉아있어, 앉아있어. 잠깐만 먹어.
제 거는 시킨 지 오래돼서 그런지 얼음이 녹았네. 근데 항상 너무 달아가지고요. 조금 이렇게 싱거워진 게 더 맛있어.
맛있다. 시원하고 달콤한 거 먹으니까 맛있네.
네.
그건 어때요?
맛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
시원하고 달콤한.
네, 고소한 냄새도 나요. 맞죠? 코코넛 밀크 때문에.
이거는 옥수수?
네. 옥수수 맛 벙아엠.
아까 처음에 시킬 때는 얼음을 안 넣더라.
ធម្មតាហ្នឹងគេដាក់អី
아.
តែខ្ញុំចូលចិត្តរបស់ត្រជាក់ត្រជាក់ក្តៅក្តៅខ្ញុំទៅមិញខ្ញុំអត់
근데 이건 진짜 신기한 게 석류알처럼 생겼는데 석류알이 아니에요.
네.
석류알? 석류과일? 다 먹었어요? 의외네. 하나 더?
하나 더 주세요.
그 벙아엠이 너무 맛있어서 하나 싸달라고 했어요.
ចប់សណ្តែកក្រហមលេងមួយសណ្តែក
따뜻해. 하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요?
그릇에 넣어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.
뭐?
뭐? 냠, 캄 꾸비요.
아, 여기 끝부분은 이빨로 뜯어서 먹기도 한다고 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주워야겠다. 미안하다. 자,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요. 이 까만 젤리가 생각보다 맛있어. 까만 젤리가 꼭 묵 같아, 묵. 이 묵이랑 팥이랑 같이 들어있는 게 제일 어울린다. 한국 사람들은 팥을 좋아하거든요. 이게 팥이랑 젤리 조합이 최고야.
អ្នកខ្លះគេដាក់ស្បែកឈូសអាចឲ្យគេកំងបានតែសិនកំងដាក់សណ្តែកក្រហមនៅក្នុងប្រកបឈូងប៉ុណ្ណឹងក៏បានដែរ។
네, 캄보디아 구석구석 다니면서 재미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네요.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